오늘 이 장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은 이혼 소송입니다. 옛날에 이혼 소송은 보통 남편이 불륜을 저지른 아내를 성문 밖, 성문 앞으로 끌고 와서 성 안의 사람들을 증인으로 세우고 성문 앞에서 재판을 하는 장로들에게 호소하는 형식이었습니다. 이 장 이 절, 우리 본문은 아니지만 이 절을 보시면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법적인 용어죠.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너의 어머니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어제 살펴보았듯이 호세아가 고멜에서 난 세 자녀 이스라엘, 로 루하마, 로 암미에게 선언하는 장면으로 일 장의 말씀이 끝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에게는 내가 이스라엘에, 이스라엘에서 흘린 그 피를 예후의 왕조에, 예후의 집안에 내가 갚아줄 것이다. 로 루하마는 내가 더 이상 긍휼을 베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로 암미에게는 너는 내 백성이 아니다. 이렇게 자녀들에게 말했으므로 이제 그 자녀들에게 너희 어머니와, 누구입니까? 음란한 고멜이죠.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말씀하시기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이혼 소송입니다. 그 이후로 이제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십사 절에 이르기까지 남편으로서 공급하고 보호했던 모든 것을 박탈할 때 생기는 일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죠. 발가벗겨 광야로 내쫓을 것이다. 그가 다른 남자들에게 찾아갈 때 그 길을 가시덤불로 막아버릴 것이다. 내연남을 내가 결코 만나지 못하도록 할 것이다. 그에게 주었던 모든 곡식, 모든 의복, 모든 폐물을 내가 다 몰수해버릴 것이다. 그리고 십삼 절 말씀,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한 이혼 소송의 장면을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십삼 절에서 오늘 본문 십사 절까지 얼마의 시간이 흘렀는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며칠이 흘렀을까요? 몇 달이 흘렀을까요? 아니면 몇 년이 흘렀을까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 거칠고 무시무시한 심판의 선언이 지나가고 이제 이 십사 절부터 남편 되신 하나님의 부드러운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 성도 여러분, 우리 다시 함께 읽을까요? 그러므로 보라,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 부드럽고 세미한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구약이 신약이 증언하고 있는 하나님은 분노 중에도 심판 중에도 언제나 사랑의 마음을 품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본질에 있어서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하나님의 사랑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진노는 우리 인간의 분노와 그 성질에 있어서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 인간의 분노는 어떻습니까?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해요. 그래서 히스테리칼한 분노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분노가 자기중심적이에요. 타인을 고치거나 새롭게 하거나 정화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자기중심이에요. 그래서 내 중심으로 그냥 분노를 쏟아낼 때가 많아요. 그렇게 쏟아낸 분노는 대부분 다 상처가 되고 상대에게 위해를 강하는, 가하는 결론을 낳게 되죠. 그런 분노는 파괴적인 분노죠. 우리가 극단적인 형태로 뭐 뉴스를 보고 들으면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위해를 가한다든지, 자기 분노에 못 이겨 자기 스스로를 해한다든지, 뭐 어떤 극단적인 경우에는 뭐 불을 질러버린다든지. 성도 여러분, 아침부터 너무 자극적인 예를 들어서 좀 죄송하지만요. 저는 오래전 이전 교회의 한 집사님이 어찌할 수 없는 고민을 털어놓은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청소년 아들인데 얘 분노 조절을 못하는 거예요. 화가 나면 야구방망이로 자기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전부 다 부수는 거예요. 유리로 된 것 모든 것 전부 다 부수는 거예요. 집에 유리가 없어요. 다 부수는 거예요. 끔찍하죠. 자녀니 경찰을 부를 수도 없고, 사실은 불러야 하는데 부를 수도 없고, 울면서 하소연하는 것을 옆에서 가만히 함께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끔찍하죠. 하나님의 진노는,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분노라고 얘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 인간에 비추어서 히스테리칼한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거룩한 진노입니다. 사랑을 품고 계시는 진노입니다. 우리를 정화시키시고 깨끗게 하시는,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진노 중에라도 그 사랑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진노 중이라도 완벽히 상황을 컨트롤하십니다. 그래서 선지자 하박국처럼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품고 계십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칠 절 팔 절에서는 이렇게 직접 말씀하시죠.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 잠시 가리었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잠깐의 분노와 영원한 긍휼. 예레미야 애가에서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진멸되지 않는 유일한 이유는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고 그 성실하심이 아침마다 새롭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잠시 이스라엘을 향해 진노하셨으나 그 크신 긍휼과 자비로 고멜과도 같은 이스라엘에게, 늘 하나님을 등지는 우리에게 다시 다가오셔서 쫓아오시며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너를 위로하리라. 너의 포도원 기업을 회복시켜 주리라. 너에게 소망의 문을 열어주리라. 그리하여 다시는 하나님을 바알처럼 여기는 우상 숭배를 하지 않도록 너에게 새로운 마음, 새 입술을 허락해 주리라. 그것이 이제 십육 절, 십칠 절의 약속이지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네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외적인 회복뿐만 아니라 내적인 회복, 마음의 새로움까지 허락하셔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완전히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창녀의 마음이 아닌 순결한 신부의 마음을 너에게 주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십구 절, 이십 절 호세아 전체의 아주 강력한 이미지이자 그런 주제이지요. 성도 여러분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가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내가 여호와를 진심으로 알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 회복의 과정에서 필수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죠. 그건 거친 들 그리고 아골 골짜기입니다. 이 회복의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걸쳐야만 하는 것은 거친 들과 아골 골짜기입니다. 우리 십사 절 보시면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친 들, 히브리어로 미드바르, wilderness, 광야. 출애굽한 백성이 시내 광야를 통과했듯이 아무것도 없는 거친 빈들과 가시덤불과 사막과 바람만 있는 그 거친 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을 망쳐버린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는 곧장 에덴 동산으로 들이시지 않고 그가 거친 들을 통과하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돌아올 수 있도록 인류 전체에 에덴의 동쪽으로 갈 수 있는 자유, 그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온전한 회복을 위해 반드시 광야를 걸쳐야 합니다. 인생의 거친 들을 만나야 합니다. 그곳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이 세상의 것들에 하나님을 등지며 빼앗겼던 우리의 마음이 다시 주님의 음성으로 돌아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하나님과의 남편과 아내의 사랑을 온전히 회복하여 우리는 에덴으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대한 광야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 그 거친 들에서 하나님은 큰 소리로 우레와 같은 거대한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어로 파타라는 동사가 쓰였습니다. 달래듯, 유혹하듯, 부드럽게 타이르듯 세미한 음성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겠다. 내가 나의 말로 너를 위로하겠다. 위로의 말씀을 주시겠다. 세상의 것들에 너무 많이 중독되어 있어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마치 고멜이 다른 남자의 음성에 정신이 팔려 사랑으로 설득하고 타이르는 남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는 것처럼 남편 되신 하나님께서 믿음의 백성에게 인생의 광야를 허락하시고 고멜에게 모든 것을 다 빼앗긴 거친 들판을 허락하셔서 중독되었던 모든 것을 다 떨쳐버리게 하시고 그 빈들 거친 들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으로 준비시키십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인생의 광야를 걸쳐야 합니다. 거친 들에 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인생에 고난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할 수 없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대로, 계획하는 대로 모든 일이 다 잘 풀리면 우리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생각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비로소 정신을 차리고 새 삶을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광야에서 사탄을 향해 선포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역사적으로 이스라엘과 유다는 포로로 끌려간 거친 이방의 땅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 시작합니다. 바벨론의 포로된 땅에서 그들은 비로소 예루살렘을 향해 마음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뼛속에 사무치도록 하나님의 음성과 성전을 사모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에 달려 있었다는 것을 비로소 그 먼 이방의 땅, 광야 거친 들에서 깨닫게 됩니다. 바알과 아세라가 나의 공급자가 아니라 하나님만이 나의 공급자임을 비로소 거친 들판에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과의 더 깊고 친밀한 관계를 위하여 거친 들을 허락하십니다. 그 길을 걷게 하십니다. 성공의 정상만 밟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깊은 아골 골짜기의 인생을 허락하십니다. 우리에게 진노하셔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또 다른 사랑의 표현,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셔서 그런 기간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인생의 광야를 걷고 계시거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입니다. 세상을 의지했던 복잡했던 마음을 다 내려놓고 순수하고 깨끗한 어린 아이가 되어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그 누구보다도 인생의 광야를 치열하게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구십오 개 조 반박문을 비텐버그 성당에 붙인 이후에 그는 파문당하고 언제 암살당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지방 영주 프레드리히의 그런 도움을 받아서 바르트부르크 성에 십 개월 동안 숨어 지내게 됩니다. 이 십 개월 동안 감금되어 숨어 지내게 되는 이 시간에 자신을 젊은 시절부터 괴롭혔던 우울증이 다시 도지게 됩니다. 밤마다 마귀에게 잉크를 뿌려대며 싸워야 할 정도로 그는 영적인 치열한 전투를 그 바르트부르크 성에서 겪게 됩니다. 그런 동안 이 십 개월 동안 마틴 루터가 집중했던 것이 성도 여러분 뭔지 아세요? 뭐 역사를 보면 너무나 잘 알죠. 십 개월 동안 그가 집중했던 건 오직 성경이었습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집중하여 그 십 개월 동안 라틴어로 되어 있는 성경, 그 성경을 십 개월 동안 독일어로 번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유럽에 있어서의 독일어 성경, 그리고 또 뒤이어서 King James Version 뭐 이런 것들로 이어지는 그런 성경 번역의 역사를 열게 됩니다. 그가 십 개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것을 번역함으로써 그런 영적인 힘을 얻게 됩니다. 인생의 광야에서 그가 붙들었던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의 말년 역시 거친 광야였습니다. 특별히 건강의 문제로 굉장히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신장과 방광의 결석에서 이명과 현기증과 졸도에 이르기까지 하는 편두통에까지, 그것도 모자라 관절염으로 심한 고생을 당했고 심장, 심장질환으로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 투병의 과정 가운데서 친구 멜랑히톤에게 그가 편지를 보냅니다. 일주일 넘게 나는 지옥과도 같은 시간을 보냈네. 그 탓에 다시 앓아누웠고 여지껏 사지가 떨리네. 성난 파도처럼 밀려오는 절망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를 거의 잃을 뻔했네. 그러던 중에 딸 막달레나를 잃어버립니다. 아내 캐터린도 잃어버립니다. 그는 인생의 거친 광야를 건너야 했습니다. 루터가 죽고 난 후에 그의 방에 마지막 유언이 적힌 종이 조각이 발견이 됩니다. 그 종이 조각에 그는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 모두는 거지다. 진실로. 성도 여러분, 이것이 공감이 가십니까? 우리 모두는 거지다. 진실로. 인생의 거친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총밖에는 기대할 것이 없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두 손 벌려 주께서 주시지 않으면 내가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두 손 벌리며 주를 바라볼 것 밖에는 아무것도 할 것이 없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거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주셨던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주님께서 주시는 생명, 주께서 주시는 위로, 주께서 주시는 은혜 외에는 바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우리 인간은 본질적으로 거지라는 것을 그가 발견하게 됩니다. 인간의 어떤 공로로도 하나님께 이룰 수 없음을 깨닫고 인간은 철저히 하나님 앞에서 거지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우리 모두는 거지다. 진실로 거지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한순간도 살 수 없다고. 그러나 고멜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것이 훨씬 더 익사이팅하다고. 하나님을 떠나 죄된 세상을 향해 등지는 것이, 죄된 세상을 향해 나가는 것이 훨씬 더 삶을 즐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우리는 얼마나 어리석은지.
인생의 광야를 통과하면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자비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거친 들과 함께 아골 골짜기라는 표현이 나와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의 회복을 위하여 아골 골짜기를 통과해야 된다는 거죠. 십오 절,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아골 골짜기, 아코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troubles, 고통, 문제의 골짜기, 고통의 골짜기라는 뜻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서로 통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이죠. 우리가 고통의 골짜기, 문제의 골짜기를 통과하면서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게 됩니다. 그때를 통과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기도한다 해도 어 주님 감사합니다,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는 할 수 있어도요, 고통과 절망의 골짜기를 통과하지 않으면 정말 우리의 기도는 깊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아골 골짜기에서 우리는 간절히 하나님을 찾을 때 아골 골짜기가 소망의 문이 됩니다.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줄 것이라. Troubles, 문제가 우리에게 괴로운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간절히 찾으면 세상이 가져다 주지 못하는 소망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저는 캐나다에서 목회를 할 때 그렇게 목회에 큰 어려움을 막 너무 심하게 겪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저의 수준을 아셔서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셨어요. 그런 가운데서도 저를 미워하고 의도적으로 힘들게 하는 한 분 때문에 마음의 고통을 상당 기간 동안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괴로움의 시간은 꼭 목에 언제나 가시가 걸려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그 괴로운 시간에 할 수 있는 것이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 밖에는 없어요. 인간과 인간 사이에 꼬여진 문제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그때 저는 새벽마다 출애굽기 삼 장의 광야에서 가시떨기나무 불꽃으로 찾아와 모세를 만나 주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에게 구원의 소망을 주시며 모세에게 또다시 하나님의 사역을 맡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말고 저의 기도 생활을 쭉 이렇게 돌아볼 때 아마 그때가 가장 간절히 주님 앞에 마음을 열고 기도했던, 하나님을 찾았던 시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놀랍고 신비롭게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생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너무나 놀랍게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아골 골짜기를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소망의 문을 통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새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목회를 해나갈 수 있는 새로운 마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인생에 만나는 문제가 어떤 문제이던 그 아골 골짜기와 같은 그런 고통의 시간을 통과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주께 나아오는 자에게 소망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반드시 열어주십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인간관계의 문제이던 직장의 문제이던 경제적인 문제이던 건강의 문제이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소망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광야를 만날 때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아골 골짜기를 통과할 때 낭망하지 말고 누구를 바라봐야 합니까? 신랑 되시는, 나의 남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아, 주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지금 부르고 계시는구나. 내가 더욱 그리스도께 가까이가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놀라운 영광을 누릴 때구나 생각을 하며 자비와 긍휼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향해 더욱 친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요, 나의 남편이요, 나의 신랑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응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이 증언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의지하며 인생의 광야와 아골 골짜기를 믿음으로 통과하시면서 더욱 하나님을 닮은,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하나님과 친밀한 믿음의 백성으로 거듭 태어나시는 그런 놀라운 경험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